안녕하세요. 세무사이자 전산세무 이 급을 가르치고 있는 강사인 차지연 세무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아, 전산세무 이 급을 공부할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 가지고 제가 조금 설득 좀 하고자 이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어요. 일단 여러분들 어, 전산세무 이 급의 필요성이 뭐인 것 같아요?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가지고 비전공자라고 칠까요? 아니면은 기존에 하던 업무하고는 다르게 이번에는 회계 세무 쪽 직무를 희망하는 그런 분들이라고 칩시다. 그런데 내가 이력서를 내요. 이력서를 냈는데 세무회계 관련된 아무런 자격증이 없어요. 그렇다고 하면은 그 업무를 이렇게 구하고자 하는 회사를 이렇게 설득할 수 있을까요? 그렇지 않다는 거죠. 내가 어느 정도 회계 좀 안다. 그 다음에 실무와 관련된 프로그램도 좀 다뤄봤다. 이렇게 어필을 하기 위해서는 전산세무 이 급이라고 하는 자격증은 거의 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그 두 번째로는 내가 이 자격증을 이렇게 취득을 하려고 하는데 이거 너무 어려운 거 아닌가요? 저는 단시간 내에 이렇게 취득을 하고 싶거든요. 그 다음에 저는 문과로서 수포자입니다. 이거 수학 아닌가요? 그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는 거죠. 어, 맞아요. 여러분들 이거 어려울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비전공자를 기준으로 한, 한 이 개월? 이 개월인데 하루에 한 세네 시간 공부하시면은 저는 취득 가능하다고 보거든요. 그 다음에 전공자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일 개월 걸릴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. 아, 물론 이 개월 공부했는데 저 떨어졌는데요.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아, 그러면은 한번 이 개월 동안이 본인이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한번 반추해 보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. 좀 성실하게 공부했다는 걸 가정했을 때 이 개월이거든요. 일단은 난이도는 이 개월, 그 다음에 어, 세무회계 쪽 숫자 아닌가요? 수학 아닌가요? 어, 숫자가 많이 나오기는 해요. 왜냐하면은 거래에 대한 정보가 모두 숫자로 이렇게 다루다 보니까. 그런데 숫자가 많을 뿐인 거지 수학을 다루는 건 아닌 거거든요. 여러분들 그 전산세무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 계산기라고 하는 거 여러분 당근히 가지고 계시죠? 저는 카시오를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여기에 이렇게 복잡한 연산이 다 있는 건 아니에요. 저는 여기에서도 플러스, 마이너스, 곱하기, 나누기 그 사칙연산밖에는 모르거든요. 저 그거밖에 모르고 이렇게 세무사 합격했어요. 전산회계라고 해가지고 전산세무라고 해가지고 뭐 그렇게 많은 그 수학적 내용을 이렇게 필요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세무회계 쪽은 제가 생각했을 때에는 수학은 아니에요. 사회과학 쪽에 가깝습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어, 독학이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아, 왜냐면은 간혹가다 그렇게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. 저 일단은 세무회계 이거 자격증 필요하고요. 근데 시간은 없어요. 그러니까 강의 안 듣고 어, 선생님이 이거 집필하신 이거 책 이거 보면 안 되느냐, 그러면은 한 일 개월에도 이게 합격할 것 같은데요. 그리고 강의 별로 그렇게 안 들어도 될 것 같은데요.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
근데 그 분은요, 일단은 경영학과로서 그 세무회계 쪽 과목을 들으시는 분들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새로울 게 없는 뭐 그런 내용들이라는 거죠. 그런데 전산세무를 제가 이렇게 설득하시는 그 분들은 전공자가 아니거든요. 비전공자예요. 세무회계 쪽은 진짜 듣도 보지도 못한 문외한이라고요. 그렇다고 하면은 우리가 맨 처음에 그 접하게 되는 여러분들 그 전산회계 때 어떤 개념부터 배우셨어요? 차변, 대변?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맨 처음에 그걸 들었을 때 그걸 알고 들었던가요? 여러분들 그게 없었어요. 차변은 왼쪽이고 대변은 오른쪽인 거거든요. 그 왼쪽이라고 부르면 되지 왜 차변이라 쓰면 오른쪽이라 부르면 되지 왜 대변이라고 하는 용어를 사용을 하냐고요. 이게 회계세무 쪽은요, 일상 용어하고는 다른 특수한 그런 용어를 사용을 합니다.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그렇게 사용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공부 좀 해봤다, 방구 좀 껴봤다 그런 분이실지라도 아무래도 회계세무 쪽은 생소한 용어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강의 내지는 수업을 들으시는 거는 저는 추천을 해드립니다. 그 다음에 실무에 얼마나 도움이 되나요? 그렇게 물어보세요. 여러분들 실무에서는 더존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기업의 자체적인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거든요. 근데 우리가 그 전산세무라고 하는 자격증은요, 세무사랑이라고 하는 그 연습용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요. 근데 그 프로그램 툴하고 더존의 툴이 그렇게 다르지는 않거든요. 제가 봤을 때는 구십 퍼센트는 거의 비슷한 툴이라고 저는 봅니다. 약간의 용어라든지 아니면은 그 위치가 조금씩은 다를 뿐인 거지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전산세무 이 급을 충분히 공부하시고 이렇게 학습하셨던 분이라고 하면은 충분히 실무 과정에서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정리하자면요, 전산세무 이 급이라고 하는 과목은 실무에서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자격증이고, 그 다음에 그렇게 난이도가 높지 않으면서도 실무 프로그램을 그렇게 접할 수 있는 굉장히 실용적인 그런 자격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비전공자이고 지금과는 다른 회계세무 업무를 희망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저는 전산세무 이 급부터 이렇게 따시라고 저는 추천을 해드려요. 일단은 전산세무 이 급을 할지 말지 고민 중이신 분들을 위해 가지고 제가 설득 좀 해봤어요. 설득 당하셨나요? 어, 일단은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고 여러분들 충분히 이 개월이라고 하는 기간 동안 열심히 공부하신다고 하면은 습득이 취득이 가능한 그런 자격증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이번 기회에 제 책 좀 자랑 좀 해보려고 하는데, 제가 이십오 년도 대비해가지고 전산세무 이 급 이 책을 집필을 했거든요. 어, 처음 하는 건 아니에요. 이십이 년도부터 한 사 개년도 동안 개정을 이루어가면서 조금 완성도 높게 그렇게 만든 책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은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기로 하고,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